엄마 안 찾더나?
안 찾더라.
왜 안 찾는데? 웃기네 진짜.
엄마 어디 갔지? 그래 엄마 어디 갔지? 라는 말은 하긴 하더라. 엄마 어디 갔지?
그래서 뭐랬어?
근데 물어봤지. 엄마 어디 갔어?
그럼 뭐래?
뭐라 혼자 뭐라 뭐라 하던데.
알 수 없는 말을 하더나.
엄마 보고 싶어? 아니.
아니.
아니 하던데. 나 엄마 안 보고 싶어? 아니. 엄마 보고 싶어? 아니. 그냥 아니 아니 하는데. 아, 그래가 이렇게 나 네 아니 네 아니요 이렇게 둘 중에 하나만 얘기해 볼래? 이러니까 엄마 보고 싶어? 아, 아니.
내 돌체라떼. 어떡하지? 먹을 수가 없네.
이제 또
응, 그래야겠다.
맞나 이거?
응.
잠시만.
응.
됐다.
된 거 확실하나?
이제 이거
안 된 거 같은데. 내가 안 됐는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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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겼지? 눈 떴어. 찰떡아 집에 왔어. 찰떡아, 찰떡아 집에 왔어. 이게 뭐야? 오빠 도와줘. 빨리 도와줘요. 먼저 나를 먼저 도와줘. <laughs> 나 손목 나갈 것 같다고. 빨리 먼저 이거 먼저 빨리. 아니야 있어. 아니야 안 있어. 빨리 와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지금. 아 빨리. 얘 좀 내려줘.
원래죠.
얘를 내려줘. <laughs> 빨리 한 손으로 못 내리겠어.
아, 되게
<laughs> 가자, 가자. 네 자리로 가자. 손목 완전 손목 다 부러질 뻔했어. 아, 진짜 작다. 오빠가 안 드니까 진짜 작다. 짜잔.
이거 벗겨?
<laughs> 이거는 벗기 보자.
아이고. 거기 정신이. 먼저 봤지. 오랜만에.
응. 됐다, 됐다.
쭉쭉 펴. 됐어.
응, 됐어, 됐어.
여기 뭐 이거 뭔가 내가 이거. 엄마 저기 있어요. 엄마.
안녕? 뭐야? 이 어색해하는 건 뭐지?
나 신발 벗고 엄마 안아주세요. 엄마 해주세요.
안녕?
이거 사고 싶어.
지금 엄마 눈에 안 보여?
엄마 맞죠? 엄마 2주 만에 보는 건데, 그냥?
엄마 안아줘. 엄마 안아줘.
세요.
엄마 되게 당신이네.
응. 엄마 동생 배 없어졌어, 나야. 쏙 들어갔지, 배.
배요.
동생 없어졌어, 어디 갔어?
잘 모르겠어.
배가 없네?
<laughs>
동생 없어졌네?
동생 어디 있어? 은하 동생 어디 있어?
사고 꾹꾹꾹 세상에?
응. 없어졌네?
응.
배가 볼록했는데, 그치? 봐, 엄마 배 하나도 없어졌지?
하나도 있는데, 하나도 있는데, 하나도 있는데.
<laughs> 은하 있어?
아빠, 아빠,
아빠도 배 있어?
엄마도 없네.
엄마 없어, 이제.
하나도 있는데,
응, 은하도 없어. 아빠도 없어.
하나도 있는데.
아기 어디 갔지?
은하 동생
아빠, 하나 없네.
응, 없네. 어? 여기 아기 있네.
응.
어?
여기 있네.
꿀꿀하네.
어, 쿠 하고 자네. 아기 안녕.
이불 탁하네.
어, 이불 덮고 있어.
그래? 아기네, 아기.
응, 아기. 아기 코 하고 잔다. 아기 이뻐?
세 개.
<laughs> 응, 엄마 배에서 나왔어, 아기가.
있는데,
신기하지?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거.
응. 이거 아기 침대. <laughs> 폭신폭신한다. 폭신폭신.
폐개요, 폐개.
어, 베개. 아기 베개. 응, 움직인다. 아, 귀여워.
또 사진.
<laughs> 나중에 아기 일어나면 인사하자. 아기 안녕 하고 인사하자. 어?
여기가 안 돼요. 꺼내주세요.
꺼내줄까? 아기 꺼내줄까?
됐다.
응, 됐다. 아기 기저귀 갈아주자. 아, 아기 발 봐봐.
진짜?
아기 발 진짜 작지? 우와, 진짜 작다. 응.
기저귀.
어, 기저귀 은하 기다려줘. 아기 기저귀 갈아주자. 됐다. 기저귀 다 갈았다. 헉, 봐봐, 발 진짜 작지? 귀여워.
어디 아이 먹어봐.
아, 아기 아야 한 것 같아? 아기 왜 아야 하지?
울지마.
울지 마.
울지마. 내가 우유 가줄게.
<laughs> 우유 가져올 거야? 아기야, 우유 먹어.
짜잔. 슉, 슉.
이거 줄까? 오, 이거 줄까?
그거 줄까? 아기한테 그거 줄까? 장난감 하라고 줄까?
근데
안 돼? 은하 거야?
이거 줄까?
아기 배고픈가 봐. 아기 맘마 줘야겠다.
오, 쭉, 쭉. 치카 치카 얀치키. 치카 얀치키. 치카 치카 얀치키.
뭐 뒤에.